안녕하세요. 어, 저는 어, 이번 학기에 대인관계와 성격 코칭 수업을 맡게 된 노정자라고 합니다. 어, 여러분들 강의실에서 배워야 되는데 이렇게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어, 이렇게 사이버 수업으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여러분들은 이 년 과정을 마치고 심화 과정에 아주 경쟁률을 뚫고 이렇게 어, 입학하게 되신 여러분들을 정말 환영하면서 오늘 첫 시간 사이버 수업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어, 전반적인 수업에 대한 부분을 안내드리고 어, 교과서를 들어가도록 할 건데요. 어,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교재 다 구입하셨죠? 어, 제, 오늘 사용하는 교재는 어, 대인관계와 의사소통이라는 이 교재를 주 교재로 사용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교재와 더불어서 어, 워크북을 어, 학교에 나오시면 과대표를 통해서 워크북을 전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어, 우리가 심화 과정에서 다루는 수업은 여러분들이 이제 학부에서 이 년 과정을 마쳤기 때문에 실무에 임할 때 어, 적용할 수 있는 방법으로 수업을 심화로 수업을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실질적으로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그렇게 수업을 하기 위해서는 워크샵 형식으로 수업을 진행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자기 자신을 알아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 갖고 그리고 타인도 이해할 수 있기 위해서는 한 학기 수업을 통해서 어, 수업을 해보니까 내가 어떤 사람인지 희미하게나마 나를 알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수업이 될 수 있도록 어, 현장에 적용하는 수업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여러분이 이제 워크샵 형식으로 수업을 하는데 발표도 하고 모둠별로 토론도 하고 그렇게 어, 그런 과정을 통해서 나를 이해하고 두 번째는 타인을 이해하는 수업이 될 때 우리가 대인관계를 잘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수업으로 진행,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많은 학우님들이 이제 졸업을 사 년 졸업을 하든 이 년 졸업을 하고 취업을 앞두고 나서 하시는 이야기가 뭐냐면 가장 큰 고민이 어, 직장에 들어가면 어떻게 대인관계를 할 것인가, 이 부분이 제일 걱정이 된다고 합니다. 낯설고 전혀 모르는 환경과 사람 속에서 관계 형성을 한다는 것에 대한 그런 두려움, 또 거절당할까 봐의 그런 두려움들이 상당히 커서 어, 그런 어려움을 호소하는 것들을 많이 어, 듣게 됩니다. 어, 우리가 한 학기 이 수업을 통해서 나를 이해하고 타인을 이해하고 어떻게 하면 서로에게 좀 더 매력적으로 끌리고 설레이고 또 울림이 있고 또 서로가 어울리는 협력하는 그런 관계를 잘 맺을 것인지, 이런 단계들을 통해서 우리가 성장하는 대인관계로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세 번째는 평가 방법입니다. 여러분이 이 년 동안 공부해서 아시겠지만 우리가 수업할 때는 평가 방법이 있습니다. 중간고사 삼십 점, 기말고사 삼십 점, 그리고 출석은 기본으로 이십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발표, 여러분들의 수업 태도 등을 포함해서 이십 점, 백 점 만점으로 수업을 하겠습니다. 중간고사와 기말고사는 지필 수업으로 이렇게 평가를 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여러분이 수업 계획서에 잘 기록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오늘 저를 아시는 분도 계실 것이고 또 처음 보는 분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어, 강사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야 여러분이 신뢰감을 가지고 이 수업을 어, 이렇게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저는 어, 여러분들 학교에서 이천육 년부터 강의를 했고 현재 겸임 교수로 어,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어, 특별히 저는 사회복지기관에서 약 한 이십여 년 정도 어, 기관에서 근무를 하고 또 어, 사회복지기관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저는 여성가족부에서 운영하는 상담센터를 운영하면서 어, 많은 사람들을 상담하고 또 교육시키고 또 성장시키는 이런 일들을 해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현장에서 경험한 그런 사례와 어, 또 심리검사, 또 어, 인간관계와 이렇게 소통하는 방법, 또 이런 코칭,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자기를 잘 이해하고 또 어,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 타인이 타인과 관계 맺는 것들을 어, 우리가 훈습하는 그런 시간들이 될 거라고 어, 믿어집니다. 자, 그 다음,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여러분한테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많은 사람들이 인간관계를 힘들어 하는데 어, 나, 인간관계를 힘들어하는 이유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많은 사람들은 타인에게 잘 보이고 싶은 마음 때문에 어, 관계가 힘들다고 합니다. 어, 자신의 있는 모습 그대로보다는 어, 인정받고 싶고 칭찬받고 싶은 그런 기대들이 되게 크기 때문에 어, 관계 속에서 어려움을 느끼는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는 아, 타인의 비난 때문에 되게 힘들어합니다. 아, 저 사람이 아, 나를 어떻게 평가하느냐에 따라서 어, 중심이 흔들리고 그걸로 인해서 상처를 받기도 하고 또 상처를 주기도 하면서 관계에 어려움을 갖게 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아, 관계의 상실로 어려움을 겪고, 겪게 됩니다. 십 년, 이십 년 또는 삼십 년 정도까지 오랫동안 함께 가까운 사이였는데 어느 날 어떤 일로 인해서 틀어져서 관계가 상실됐을 때 그것으로 인해서 마음고생이 심하고 또 어려움을 겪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아, 이처럼 아, 인간관계가 우리를 힘들게 하는 이유들이 그 외에도 있지만 아, 세 가지를 살펴봤는데요. 우리가 이런 세 가지를 재치 있게 대처할 수 있다면, 아, 이런 세 가지 속에서 자유로울 수 있다면 어, 우리의 부정적인 그런 감정들을 이겨내고 어, 상황을 더 좋은 상황으로 만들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어, 여러분들에게 인간관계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 아시겠지만 그런 부분들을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그동안 많은 사례가 있지만 어, 제, 저에게 울림이, 울림을 줬던 그 한 사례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어, 대인관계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 사례를 통해서 제가 감동을 받았던 사례인데요. 어, 우리나라의 미 대사관에서 근무하셨던 아모리 대학 근무하시고 미국으로 건너가셔서 아모리 대학교에서 어, 교수 활동을 하시던 레이니라는 교수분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그 아모리 대학교까지 가시려면 걸어서 출퇴근을 하셨는데요. 어느 날 학교를 가는 도중에 어, 전원주택이 한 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전원주택에 앉아 계시는 백발의 남자 노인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노인을 보는 순간 너무나 외로워 보였습니다. 어, 너무나 외로움에 찌들어 보여서 어, 그분이 그 노인을 보고 다가갔습니다. 다가가서 어, 정다운 말을 걸으면서 말벗이 되어주고 그분하고 함께 눈을 마주치면서 커피를 나눠 마시고 때로는 퇴근하는 길에 시간이 되면 아, 그분이 잔디밭에 있는 잔디를 깎아주면서 이렇게 이 년 동안을 그 노인을 오고 가면서 들려서 이렇게 어, 친구 역할을 해주면서 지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침 출근을 하, 하는데 늘 앉아 계셨던 그 노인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궁금한 마음에 이 레이니 교수는 그 노인에게, 노인의 집으로 가서 어, 노크를 했습니다. 왜 이 어르신이 보이지 않는지 노크를 했더니 아, 이분이 새벽에 운명하셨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레이니 교수는 그 길로 장례식장을 찾아갔습니다. 장례식장을 찾아갔는데 이분은 너무나 놀랐습니다. 그동안 이 년여 동안 본인이 만났던 그 백발의 노인은 바로 코카콜라 회장이었던 것입니다. 이분이 놀랬던 것은 코카콜라 회장이었기 때문에 놀란 것보다는 아, 그렇게 코카콜라 회장까지 하신 분이 너무나 겸손하게 사셨던 것에 놀랬고, 두 번째는 본인에게 한 번도 나는 코카콜라 회장이라는 그런 암시를 주지도 않았고 한 번도 말을 하지 않았던 그분의 겸손함에 놀라게 되었습니다. 어, 이 레이니 교수는 조문을 정말 마치고 이제 신발을 신고 나오려고 하는 그런 가운데 어, 상주가 되신다고 하면서 레이니 교수에게 어, 봉투를 하나 전달해 줬습니다. 아, 이 회장님이 아, 유언으로 어, 유서로 남기신 것이라고 하면서 전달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유서를 이렇게 열어보니까 편지가 있었습니다. 뭐라고 써 있었냐면, 아, 레이니, 당신은 나에게 진정한 친구였네. 내가 정말 외롭고 힘들 때 당신은 아무 조건 없이 나에게 와서 어, 눈을 맞춰주고 따뜻한 커피를 같이 마셔주고 그리고 주말이나 또 오후에는 잔디를 깎아주는 정말 당신은 나의 진정한 친구였네. 고맙네. 라고 하면서 편지에 썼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의 진정한 친구인 당신에게 내가 어, 당신에게 어, 이십오억 달러를 어, 유산으로 당신에게 물려주겠네. 그리고 코카콜라 지분 오 퍼센트를 당신에게 어, 유산으로 어, 물려주겠네 라고 하면서 이분이 어, 그 유언장에다 이렇게 어, 적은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 편지를 보고 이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이 레이니 교수는 이 유, 유언장을 받, 받아들면서 너무나 놀랬습니다. 아, 내가 해준 것이 없는데 나에게 이 많은 아, 재산을 아, 물려주다니 너무너무 이거는 본인이 아, 받기가 되게 부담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본인은 별로 한 일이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이런 고민 끝에 아, 레이니 교수는 이 돈을 어떻게 쓰면 이 회장님의 그 뜻에 맞게 좋은 일에 쓸 수가 있을까 고민 고민하다가 본인이 다니고 있는 그 아모리대 그 대학의 학교 발전 기금으로 이 백 퍼센트를 다 내놓게 되었습니다. 그랬을 때 이 레이니 교수가 조건 없이 학교를 위해서 또 후진들의 양성을 위해서 이 기금으로 내놨을 때 먼 훗날 이 레이니 교수는 아모리 대학교의 총장의 역할까지 하게 되는 그런 선순환을 가지는 것을 저는 본 기억이 있습니다. 오늘 제가 이 이야기를 드리는 것은 우리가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인간관계의 모든 시작은 저는 관계라고 생각합니다. 어, 오늘 이 두 사람의 관계를 보면 레이니 교수와 코카콜라 회장의 관계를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레이니 교수는 왜 코카콜라 회장인 줄을 몰랐을 때 이분에게 왜 끌렸을까요? 너무나 외로워 보였기 때문에 끌렸습니다. 그리고 조건 없이 대가 없이 말벗이 되어주었고 또 그에게 커피를 마시고 잔디를 깎아주면서 아무런 조건 없이 이 년간을 정말 따뜻한 마음으로 지속적으로 사람에 대한 배려심이 있었습니다. 이런 조건 없는 배려를 했을 때 레이니 교수와 이 코카콜라 회장은 결국은 서로에게 울림이 있었던 그런 관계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됩니다. 그랬을 때 이 유언장에서 이 코카콜라 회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관계를 이야기합니다. 당신은 나의 진정한 친구였네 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유언장을 쓰면서 또 이렇게 유산을 이 사람한테 물려주면 가치 있게 쓸 것이라고 하는 그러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 많은 유산을 결국은 이 년 동안 만났던 진실했던 레이니 교수에게 이렇게 어, 물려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어, 우리가 이처럼 관계라고 하는 것은 억지로 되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에 어떤 끌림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또 서로를 배려하면서 조건 없이 어, 이렇게 만남을 인격적으로 가질 때 그 사이 가운데서 두 사람의 관계 속에서 울림이 생기고 또 상호작용을 통해서 어울림이 생기는 이런 관계를 통해서 정말로 아름다운 관계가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들을 보여주는 너무나 좋은 그런 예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레이니 교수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 어떤 마음이 드셨습니까? 또 우리가 누군가의 관계를 통해서 어, 이렇게 감동을 주는 관계도 있고 또 어떤 관계를 통해서 또 상처를 주거나 다시금 만나고 싶지 않은 관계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런 관계를 형성하는 주체는 누구일까요? 어, 여기에서 레이니 교수가 다가갔습니다. 내가 내 인생을 선택하고 결정하고 내가 삶의 주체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어, 우리가 조엘이의 마음의 창이라고 하는 어, 그 여러분 심리검사지를 아실 것입니다. 그, 그 심리검사지에 보면 어, 내가 아는 나도 있고 남도 아는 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아는데 상대방은 모르는 나도 있습니다. 또 나는 모르는데 상대방도 아는 나는 있음, 안, 상대방은 아는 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도 모르고 상대방도 모르는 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때 우리는 내가 나를 다 안다고 생각하며 살 때도 있는데, 아, 내가 나를 아, 모르는 내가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고 조금 조금씩 몰랐던 나를 알아갈 때 나를 개방하고 또 나와 너가 아는 영역이 많아질 때 우리는 개방적인 영역이 넓어지면서 어, 우리 스스로가 나도 알고 타인도 알, 아는 그런 영역을 넓히고 그러면서 관계 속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 어, 이 일 차시에서 오늘 수업에 대한 부분, 또 오늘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가 부분을 서론적으로 말씀드리고요. 어, 여러분 이 차시에서는 좀 더 구체적으로 이런 부분들을 다뤄서 자기를 알아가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